안녕하세요. 영양사 언니입니다. 푹푹 찌는 힘든 여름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집밥이 항상 힘들기도 하지만 유독 여름엔 불 앞에서 요리하기가 정말 힘이 들죠? 그렇다고 남이 해준 밥을 매일 먹을 수 없으니까 가족 위해 땀 뻘뻘 흘리며 또 요리를 합니다. 뜨거운 여름 불 앞에 있지 않아도 되는 정말 쉽지만 진짜 근사한 메뉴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매번 놓치셨던 켄우드 푸드프렛에서 신제품과 함께 반짝 보여드립니다. 이번엔 놓치지 마세요. 닭다리살 500g 두 팩을 샀어요. 다이어트 중이시라면 닭가슴살을 사셔도 좋아요. 입맛 까다로운 고딩이가 한 입 먹어보더니 치킨 어디 거 시켰어? 라고 물을 만큼 맛있어서 꼭 따라해 보세요. 신선한 정육은 깨끗하게 세척만 해도 잡내가 빠지지만 혹 잡내에 예민하다면 지난번 알려드린 생강맛술에 생강만 건져 버무린 후 10분만 재워주세요. 그리고 깨끗하게 세척 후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저는 야채 탈수기를 활용했지만 키친타올로 물기를 제거해 주셔도 좋아요. 굽네 치킨처럼 빰 때릴 만큼 맛있지만 비법 양념 하나로 해결되는 방법, 바로 소미 시오다레라는 소스인데요. 참기름, 후고추, 소금이 잘 배합된 만능 소스예요. 일본식 주점 이자카야를 갔는데 양념이 맛나서 여쭤보니 알려주시더라고요. 닭다리살 3조각당 시오다레 소스 1티만 넣어 양념을 해요. 다진 마늘, 소금 등 어떤 양념도 필요 없이 딱 하나면 끝! 너무 쉽죠? 간이 꽤 짭짤해서 많이 넣지 않으셔도 되시고 3조각당 1티면 됩니다. 슴슴한 걸 좋아하시면 양념은 반으로 줄이셔도 좋아요. 이제 간이 잘 배도록 바켄에 진공을 해둘게요. 진공하게 되면 1시간 후, 일반 용기면 3, 4시간은 숙성해야 맛있어요. 바켄에 진공해둔 후 3, 4일 숙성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4조각은 양념 후 땡소윤의 치킨 스테이크 밀키트를 만들어 냉동해 두려고요. 일주일치 이후 드실 거는 미리 냉동해 두셔도 좋으세요. 냉동해 두실 때는 간은 슴슴하지 않게 해주시는 게 구웠을 때 더 맛있게 드실 거예요. 손님 오실 때는 물론 아이들 밥 반찬, 아빠 술안주 등 모두 해결되는 치킨 스테이크랍니다. 치킨 대신 두툼한 삼겹살로 재우셔도 좋아요.
바뀐 진공 후 1시간 후 드시면 되시고 일반 용기라면 반나절 후 드세요. 진공하면 양념까지 쏙 배어들어요. 뜨거운 여름 불 앞 대신 에어프라이어를 꺼내어 180도 15분을 설정해요. 그릴이나 체망이 올릴 때 반드시 닭 껍질 부위를 밑으로 올려야 맛나요. 180도 15분, 일반 에어프라이어라면 15분 후 뒤집어 5분 더 구워주세요. 구워지는 동안 양배추를 손질해 볼게요. 저는 켄우드 4in1 푸드프로세서 편썰기 디스크로 양배추를 순삭 채내봤어요. 양배추 한 그릇 채 써는데 딱 5초. 이게 켄우드의 매력이랍니다. 적양배추, 파프리카도 채 썰었는데 손목 힘들 필요 없이 정말 초간단이라 놀랍죠? 켄우드는 채썰기뿐만 아니라 편썰기, 다지기, 반죽까지 되는 만능 주방템이랍니다. 켄우드는 칼질 서툴거나 손목 아파서 힘든 언니님들께 꼭 권해드려요. 15분 후 완성된 치킨 스테이크 한번 보실래요? 껍질까지 바삭바삭, 그릴 자국까지 드리워 정말 대박 맛있어 보이죠? 한 입 맛보면 아마 깜짝 놀라시며 배달치킨 이제 안 시키실 거예요. 대파에 닭다리살 꽂아 꼬치 구웠더니 기가 막히고 삼겹살로 만들어도 맛나더라고요. 양배추에 밑간은 2분의 1티만 더해서 살짝 뿌려요. 이 소스 꼭 사서 해보세요. 사실 시오다리 소스는 양배추 소스로 알려진 만큼 양배추 드시면 맛나요. 여기에 치킨 스테이크를 올려주기만 하면 끝! 오늘 집밥 메뉴 정말 초간단이죠? 담백하게 기름 쏙 빠진 닭다리살 구이에 아삭한 양배추와 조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은 꼭 닭가슴살로 해보세요. 아이들은 밥 반찬으로도 좋고 맥주 안주로도 정말 기가 막힐 거예요. 이 메뉴는 진짜 너무 쉬우니까 남편분들이 한번 꼭 해보시는 것도 좋으실 거예요. 아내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물으시면 꼭 시오다리 소스는 비밀로 하고 사랑과 정성으로 만들었다고 하세요. <laughs> 아셨죠? 더운 여름 집밥하기 정말 힘드실 듯 해서 제가 알려드리는 여름 특집 메뉴 1탄이랍니다. 2탄도 준비해 볼게요. 오픈하자마자 항상 품절되었던 켄우드 4in1 푸드 프로세서 멀티프로고 신제품 출시로 반짝 오픈합니다. 신제품은 상큼함을 담은 코랄 컬러가 출시되었답니다. 다지기, 채썰기, 편썰기, 반죽까지 가능한 켄우드 4in1 푸드 프로세서 멀티프로고 딱딱한 당근 채 써는 방법도 보여드릴게요. 멀티프로고 용기는 채썰기, 편썰기 용기와 반죽 혹은 다지기 용기 두 가지로 있어요. 다지기 용기를 채 썰거나 편썰기 용기로 바꾸어 볼게요.
편썰기, 채썰기 겸용 디스크와 회전판이고요. 편썰기용과 채썰기용 윗면 오돌도돌한 부분을 위로 올려야 채가 내려집니다. 이 부분이 위로 올라오면 편썰기예요. 이 부분은 채썰기. 켄우드는 보관 또한 이렇게 안전하게 되어 좋으실 거예요. 코드선도 아래 이렇게 정리되어 깔끔하게 보관이 가능해요. 당근을 투입구에 넣은 후 작동 버튼을 당겨주면 이렇게 당근채가 쏟아집니다. 정말 순삭이죠? 오픈형 헤드라 김장하실 때 다라이에 올려놓고 내리면 당근 무가 속 시원하게 내려와요. 대파는 곰탕 대파로 5초면 세 줄기 채 썰어집니다. 이 많은 걸 채 내리려면 한참을 서서 팔에 힘을 줘야 하는데 정말 기가 막히죠? 김밥 만들 때도 정말 초간단해 고구마, 감자 등 야채튀김 할 때도 간편하실 거예요. 맛있게 내려진 당근을 보니 당근 라페가 하고 싶더라고요. 소금 2분의 1티 뿌려 10분만 절여둘게요. 켄우드 받으시면 곰탕집 대파 내려본 후 당근 꼭 내려보세요. 10분 후 맛있게 절여진 당근은 물기를 꼭 짜주세요. 큼직한 당근 2개 분량이에요. 당근 라페 양념은 올리브유 2티, whole grain 머스터드도 2티, 그리고 레몬즙 1티, 알룰로스 1티, 그리고 감칠맛을 높여줄 시오다레 소스 2분의 1티. 이제 양념이 어우러지도록 당근에 살살 버무려주세요. 당근도 좋고 항산화 물질이 가득하고 간 건강에 좋은 비트를 채 썰어 비트라페도 좋아요. 심혈관 질환, 뇌졸중에도 도움이 되고 항암에도 좋은 당근을 많이 먹기가 힘드시잖아요. 각종 곁들임 요리도 좋고 고기 드실 때도 드시면 느끼함을 줄여 맛있게 드시고요. 샐러드나 김밥에 넣어도 맛있어요. 신봉선님의 다이어트 비결에도 당근 라페가 있듯이 넉넉히 만들어두고 다양하게 즐겨보세요. 당근 라페는 꼭 켄우드 받으시면 만들어보세요. 양념이 속 배이고 맛있게 0.8리터 바캔 진공해둡니다. 여름이라 반찬도 쉽게 상하니 바캔에 모두 진공해두세요. 이렇게 두면 오랫동안 든든하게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켄우드 4in1 푸드 프로세서 멀티프로고 구매 이벤트로 준비한 선물은 다용도 reusable bag입니다. 말랑말랑한 재질에 식재를 넣어도 안심되기에 과일, 샐러드를 담아 보관하실 수 있고요. 세워두실 수 있으며 지퍼백 타입이라 찜요리 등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세요.
반투명해서 과일 등을 담아 외출할 때 가져가셔도 좋으실 거예요. 켄우드 reusable bag은 구매 완료 후 댓글 참여하신 분 50분을 추첨해 공구 마감 후 증정드립니다. 많은 분들 참여해주세요. 켄우드 푸드프롯에서 다양한 레시피와 사용법은 이어지는 영상을 참조해주세요.
작지만 파워가 650W의 켄우드 멀티프로 고 프로세서랍니다. 멀티인 게 다지기 용기 및 채썰기 편서는 용기까지 있어요. 쉽게 분리되니 세척도 간편해서 흠잡을 곳도 없고요. 용기 또한 BPA free로 안심하세요. 누름봉으로 쓰이는 투입구 뚜껑, 4mm 채썰기와 편썰기 겸용 디스크와 회전판, 부속 및 용기까지 쉽게 분리세척됩니다. 컴팩트한 사이즈의 장착도 참말로 쉽죠? 코드선 수납은 여기 숨겨져 있어요. 여러분, 눈 크게 뜨세요. 정배속이에요. 멋지죠? 세상에 편썰기가 이렇게 쉬워요. 디스크를 싹 뒤집으면요. 집중하세요. 높이 30cm 컴팩트한 사이즈지만 650W랍니다. 기존에 흔한 다지기 제품들과 비교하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다지기 중 650W 보시기 힘드셨죠? 속이 시원합니다. 이번엔 다지기 용기로 바꿔볼게요. 역시 영국 켄우드 주방 가전의 명성답죠? 당근 대충 잘라넣고 작동 버튼을 원하는 대로 조절해보세요. 칼질 잘하려면 최소 주부 10년 이상 배워야 하는데 멀티프로고 써본 후 지금까지 칼질은 뭐였나 싶어요. 다지기부터 채 썰고 편썰기까지 주방 보조가 생긴 느낌입니다. 애들 이유식할 때 아기띠하고 다지기만 반나절 했었는데 뭔가 이건 배신 같은 느낌? 양파 다질 때 눈물 콧물 찔끔 하는데 양파, 대파, 고추 다지기 이제 우아하게 하세요. 용기 또한 BPA free 친환경 용기라 안심되고요. 무엇보다 안전하게 다져져서 정말 좋더라고요. 이렇게 볶음밥 채소도 손질해두면 퇴근 후 집밥도 쉽죠? 땡소윤 7호에 89 칸칸이 더해 말려놓으시면 돼요.
7월 8일 사둔 마늘인데 한 달이 훌쩍 지났네요. 요리 싱싱할 때 맛있게 다져 놓으세요. 한국 요리에 마늘 안 들어가는 요리가 없죠? 켄우드에 아마 제일 먼저 마늘 다지기부터 하실 듯 싶어요. 작동 버튼을 펄스 기능처럼 활용하면 편해요. 워낙 파워가 세서 몇 번 안 하셔도 되세요. 마늘 다져보니 으깨지지 않고 입자가 살아있게 다져져요. 이렇게 다져져야 마늘의 향과 식감이 살아서 맛있어요. 한 달 안에 드실 건 다져서 바퀴에 넣고 한 달 이상은 땡손에 24구 칸칸이로 얼리면 한 스푼씩 얼려질 거예요. 냉장고에 오이 한두 개쯤은 꼭 사두시죠? 오이 써는 것쯤 누구나 할 수 있지만요. 이렇게 굵기가 다르면 간이 골고루 배이지 않아서 맛이 덜해요. 오이 무침의 신세계를 보여드릴게요. 채썰기, 편썰기 디스크는 이렇게 칼날이 앞뒤에 비밀이 있어요. 한쪽은 편썰기, 다른 한쪽은 채썰기로 뒤집으면 되세요. 컴팩트한데 얼마나 잘 되는지 보세요. 안전하고 빠르고 최고죠. 설탕 1티, 식초 1티, 소금 1티 넣어서 조물조물 밑간하게. 오이 무침할 때 물이 나와서 나중에 싱겁지만 절이는 물기를 짜주면 나중에 무쳐도 싱거워지지 않아요. 오독오독 씹히는 맛도 있고요. 오이 한번 맛나게 무쳐볼까요? 새콤달콤 짭조름하게 밑간된 오이에 고춧가루 1티, 마늘 2분의 1티, 참치액 2분의 1티, 다진 쪽파 한 줌 넣고 손맛 더해 무친 후 참깨 솔솔 뿌리면 끝. 퇴근 후 반찬 만들 시간도 없고 반찬 가게 가면 비싸기만 하고 저렴한 오이 사다가 휘리릭 무쳐놓으세요.
채썰기만 해결되어도 집밥이 한결 쉬우실 거예요. 애들 구워주고 남은 삼겹살 300g으로 기똥찬 메뉴 보여드릴게요. 제가 만능 요리되는 고기볶음을 알려드릴 거예요. 식육점에서 다진 고기를 저는 안 사요. 정육점에서 고기 가는 기계를 한번 보고 나서는 못 사겠더라고요. 이제 신선한 덩어리 고기 사오셔서 멀티프로고 넣기만 하세요. 만두, 동그랑땡, 볶음밥 등 메뉴가 마구마구 쉬워지죠? 팬에 식용유 한 스푼, 마늘 1티 넣은 후 마늘기름을 만든 다음 다진 돼지고기를 넣어서 볶아보세요. 이 레시피는 꼭 메모해서 따라해보세요. 전지 후지보다 삼겹살 부위가 더 고소하고 소고기도 됩니다. 고슬고슬 정말 잘 볶아졌죠? 진간장 1티, 피시소스 1티, 굴소스 1티, 후추 2분의 1티 넣은 후 양념을 쏙 머금고 기름을 내뱉어 자박해지면 올리고당 1티 넣어 달콤함을 더해요. 이렇게 만들어진 고기볶음은 볶음밥, 각종 고명은 물론 시금치나 공심채랑 볶아도 맛있고 토마토 소스 넣어 볶다가 또띠아에 올려 치즈 더하면 피자도 되고요. 뜨거운 밥에 더해서 조물조물 주먹밥도 뚝딱 돼요. 정말 만능이라 꼭 만들어두세요. 아마 요리 치트키가 될 거예요. 몇 가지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팬에 고기볶음 2스푼, 쫑쫑 썬 김치나 채소 다진 거 넣고 냉동실 얼려둔 밥 1분만 해동해 넣어 볶아보세요. 예쁘게 담고 달걀 후라이 하나면 끝! 김치볶음밥이 세상에 제일 쉬웠어요. 맞죠? 퇴근 후 밥하기 귀찮거나 애들 반찬 마땅한 게 없을 때 기가 막히죠. 혼자 밥 먹기 귀찮을 땐 가지 하나 꺼내세요. 만들어둔 고기볶음 한 스푼 넣고 큼직하게 썬 가지 하나 넣고 대충 볶은 후 쌀 한 컵 씻어서 같이 넣고 밥을 지어보세요.
가지밥이 뚝딱 완성됩니다. 고기볶음 진짜 만능이죠? 국수 고명으로도 더해보세요. 팬에 기름 살짝 두른 후 냉동해둔 양파, 당근 다진 볶다가 고기볶음이랑 밥 넣고 굴소스 조금만 더해보세요. 주먹밥 틀에 넣어 아이들 주먹밥을 만들어 보세요. 아이들이 정말 잘 먹을 거예요. 아침에 그만이죠?
맛있어. 맛있어.
냉장고 자투리 채소를 꺼내보세요. 파프리카, 양파, 애호박, 그리고 모짜렐라 치즈도 조금 남았더라고요. 이럴 땐 달걀말이가 최고죠. 켄우드 멀티프로그에 채소 모두 넣고요. 예전에 줄로 당기는 다지기를 써봤는데 파프리카 등 채소가 지지겨져서 그 후로는 직접 손으로 다졌는데요. 영국 프리미엄 가전 켄우드답게 진짜 손으로 다진 듯 제대로예요. 모두 같이 다졌지만 하나하나 재료가 살아있죠? 달걀 넣고 투입구에 소금도 넣고 달걀은 5초만 연속 작동 혹은 채소랑 다 같이 넣어보세요. 20초 만에 재료 준비 끝! 야채 계란말이부터 계란찜도 좋고요. 달걀이랑 명란 껍질 벗겨 넣은 명란 계란말이도 좋고요. 아이들 취향 치즈 한 조각 더하면 최고죠. 달걀말이 뒤집개도 9월에 제가 짠 하고 보여드릴게요. 영상에 볶음 주걱이랑 3종인데 아주 기가 막혀요. 달걀말이는 쉬운 메뉴지만 계란 풀고 채소 다지고 볶기까지 15분은 좋게 걸리는데 이제 3분이면 뚝딱 되니 자주 해드시기 좋겠죠? 채소 넉넉히 넣어서 김밥 재료도 만들어 보시고요. 치즈 넣어서 고소하게도 만들어 보세요. 각종 채소, 달걀까지 영양도 꽉 채운 반찬입니다. 애들이 케첩은 꼭 뿌려달래요. 얼음 반찬 하나 만들어 볼게요. 볶음용 멸치 100g, 청양고추 200g, 오이고추 200g 세척하고 멸치는 덮거나 F160도에 3분 구워요. 된장이랑 마늘도 준비.
고추는 반으로 대충. 청양고추부터 다져볼게요. 고추 다질 때 눈물 흘리지 않고 이제 손만 까딱까딱 하시는 거예요. 한국 음식은 채 썰고 다지는 요리가 많은데 이렇게 효자예요. 손으로 다진 것보다 이쁘죠? 청양고추만 먼저 다져보았고요. 다대기에 청양만 넣으면 너무 매워요. 그래서 오이고추도 함께 더해야 덜 매워요. 고추 다대기 만들기 이제 정말 쉬워졌죠? 손으로 직접 다진 듯한 채썰기가 신기해요. 많은 다지기 써봤는데 보통 지지게 지는데 말이죠. 이번엔 멸치를 한번 잘라볼게요. 아주 곱게 갈지 않고 크게 잘라야 식감이 좋아져요. 건새우, 다시마 등 식재료도 한번 갈아보세요. 식용유 1티에 마늘 1티를 먼저 볶고요. 기름이 맛있어지면 고추를 볶아보세요. 불세기는 중불로 볶다가 바삭한 멸치도 함께 볶아주어요. 여기에 다시 멸치 반컵 넣고 된장 1티와 국간장 1티를 더해요. 된장과 멸치 육수가 다대기의 깊은 맛을 더해주어요. 마지막 올리고당 1티 넣고 살짝 볶은 후 불 끄고 참기름 1티 넣고 통깨 넣으면 끝! 잔치국수의 고명으로도 좋고 찌개 한 스푼 넣고 된장 짜파게티도 한 스푼, 다대기 넣은 매콤김밥도 좋고요. 라면 끓일 때 한 스푼 넣으면 얼큰한 해장도 되실 거예요. 고추 다대기 손질이 어렵지만 이렇게 쉽게 됩니다. 진짜 쉽죠? 7월 27일 넣어둔 쪽파, 부추도 아직 싱싱하고 한 달 가까이 된 쪽파도 끝내주죠? 조금씩 꺼내먹는 맛이 있어요. 축축해진 키친타올은 뽀송하게 바꿔주고 채소들 호흡하며 생긴 습기는 샤샤샤샥. 비싼 채소 걱정 말고 맛있게 밥길에 넣어 드셔보세요. 설탕 2분의 1티, 간장 2티, 매실액 2분의 1티, 고춧가루 1티, 액젓 1티 넣고 다진 마늘 1티, 쪽파 넣어서 양념장을 만들었는데요. 650W의 파워 대단하죠? 몰캉한 가지도 요래 3mm로 이쁘게 됩니다.
다지기부터 편썰기까지 100점. 가지나 애호박을 기름 없이 불에 앞뒤로 구워보세요. 수분이 빠지고 양념이 더 잘 배어들어 맛나요. 만들어둔 양념장에 조물조물하면 가지무침 완성. 가지를 찌면 물컹하지만 이렇게 구워주면 쫀득하게 맛있어요. 애호박으로 무쳐도 맛있답니다. 블루베리와 우유, 생크림을 바이타믹스로 갈아서 얼려두었어요. 엄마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볼게요. 켄우드 멀티프로고 650W 파워이기에 요거트 넣어 얼리거나 우유, 연유 더해 얼린 후 갈아보세요. 박력분에 베이킹파우더와 설탕, 소금, 달걀 넣어서 와플 반죽 만들 때도 기가 막혀요. 쫀득한 아이스크림도 쉽죠? 아이들 간식까지 켄우드 하나로 해보시기 바래요. 신선한 달걀 더한 마요네즈도 한번 만들어 보여드릴게요. 고기볶음 넣은 주먹밥은 아이들 등굣길에, 엄마는 당근라페 더해서 브런치, 아이들 간식은 엄마표 아이스크림, 저녁은 고추 다지기 넣은 짜바기에 아삭한 오이생지 어때요? 육태우 레몬 예쁘게 편썰어 하이볼도 즐겨보세요. 70년 이상의 영국 주방가전 켄우드의 신제품 멀티 프로고 푸드 프로세서 650W의 최고 성능과 다지기, 채썰기, 편썰기로 일식부터 한식, 양식까지 요리가 즐거워지는 마법을 느껴보세요. 주문은 더보기란 링크 혹은 옆 구매하기 클릭하시고요. 좋아요 및 구독 감사합니다. 영양사언니입니다.